그 엑소좀 바디워시.
워시. 아, 누베로 샴푸 트리트먼트, 그 다음에 쉬가이아.
그 다음에 쉬가이아 엑소좀 바디워시 이렇게.
이거 먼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일단은 저희가 얘네들은 지금 엄청 인기가 많아요.
음,
저희가 출시한 지 지금 한 2달 정도 됐는데 저희가 초도 물량 2달 만에 초도 물량 3분의 1이 빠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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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아니요. 아니, 죄송해요. 3분의 2가 빠졌어요.
<gasps> 반 이상이 빠져나갔다는 거잖아.
네, 반 이상.
네.
3분의 2가 빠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조만간 또 오더를 해야 되는데 일단은 저희 거 보시면은 패키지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렇게 샴푸랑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랑 그 다음에 바디워시 이렇게 욕실에다가 두고 쓰시고요.
너무. 음, 음,
저희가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거랑 달라요.
어,
왜냐하면 컨셉 자체가 오션 에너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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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션 에너지. 그거 한국말로 하면?
바다의 힘.
그렇죠. 바다의 힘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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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가 여기 한 병에다가 바다의 힘을 여기다 다 넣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여기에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냐면은 바다의 성분.
음, 음.
그러니까 바다포도예요.
이거 아, 바다보도구나, 그게.
그래서 걔가 바다포도인데 걔가 그 탄력이 진짜 좋아요.
이름을 모르겠어. 음.
그래서 머리에 탄력감을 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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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리고 톳이랑 감태랑 미역이랑 이런 바다에서 나는 성분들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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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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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부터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얘는 어쨌든 실리콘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 저희는 두피 건강, 그 다음에 탈모 기능 이게 들어가 있어요.
음, 음. 너무 좋은데, 얘는 누베로 자체가 향도 너무너무 좋고, 그 다음에 뭐야, 시원하고, 그리고 뭐라 그래요?
탈모 완화. 응. 그쵸. 그쵸. 쿨링 효과.
이 기름이 안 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에 보습감이 많아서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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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보습감이 많아서 그런데 그 두피 지성이 왜 되냐면 건조해서 그래요.
음, 음,
두피가 건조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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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피가 이거 피부도 똑같아요. 피부가 건조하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꾸 유분이 나오거든요.
음, 음,
두피도 똑같아요. 두피가 여기가 이렇게 건조하면 그게 두피를 보호해야 되니까 자꾸 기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근데 샴푸가 너무 무거워 버리고 너무 떡져 있는 샴푸들이 있는데, 네, 맞아요.
음. 되게 묽어. 깜짝 놀랐어. 난 물 탄 줄 알았어요.
묽어요. 네.
어, 어, 엄청 많이 나요.
묽은데 거품 많이 나죠. 네.
그래서 두 번만 펌프를 해도 저는 충분히 거품 많이 나요. 어,
맞아요.
물 같아.
맞아요. 네.
요래요.
근데 거품이 엄청나게 잘 나죠.
그리고 향도 진짜 너무 좋아요. 저는 제가 머리를 지금 바로 샤워하고 얘로 지금 제 걸로 갖고 온 거예요. 얘 바로 제 걸로 이거 티나죠? 쓴 거. <laughs> 티나죠 여기.
그럼.
이것도 제가 샤워젤 하고 갖고 온 거예요. 이만큼 썼죠. 근데 저는 머릿결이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얇고 볼륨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트리트먼트를 잘 안 쓰게 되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laughs> 머릿결이 너무 부드러워서 안 쓰게 되는데 미용실에서 그랬어. 트리트먼트는 그래도 써야 된다고.
네,
숲속 향도 나는데 숲속만이 나지 않아.
네. 맞아요. 약간 저는 어떤 거를 원했냐면 약간 도시에 조금 세련된 여성분들 약간 그런 느낌을 원했어요. 그러면서도 힐링이 되는.
그렇지.
힐링이 되는데 세련된 향이고 어디서도 맡아보지 못한 향.
봐봐. 숲속에 있는 도시 여자라고 얘기해야 되나?
네, 맞아요. 뭔가가
숲속도 있는데 숲만 냄새 나는 거 아니야. 근데 도시적인 냄새도 있어.
맞아요.
세련되고 시크한 이미지도 있어.
네.
근데 좀 더 편안하고 조금 힐링되는 또 그런 또 향이 또 있거든요, 여러분.
그렇지. 네.
이건 그냥 여러분들이 써보세요. 지금 저희가 트렁크쇼에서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만 이 가격이에요.
몇 개야? 이번에만.
네, 왜냐하면 저희가 런칭한 지 지금 저희가 2달 됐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트렁크쇼에서는 아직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만 이 가격으로 드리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원래 한 개 사면 36%고요. 두 개 사면 점점 점점 아시죠? 많이 사면 살수록 할인율이 많다는 거. 5개 샀을 땐 거의 49%예요.
거의 절반 가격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절반 가격이에요.
네.
요만큼 짜요, 요만큼.
저 그거 2배.
요렇게 충분해요.
네, 맞아요. 그리고 트리트먼트를 할 때는 너무 좋지.
이거 냄새 너무, 아, 이거 냄새 여러분.
맡게 해드리고 싶다.
여러분.
맡게 해드리고 싶어, 너무.
여러분. 예전에 우리 이거 생각해보세요. 나 이거 고등학교 때 이 향 자체가 좀 캘빈 클라인이랑
아우, 캘빈 클라인 CK1.
<laughs>
저 그거 추억의 향수, 나의 첫 번째 향수야.
야, 그거야.
그거라고. 네, 얘도 소개를 해봐드릴게요.
좋아요. 얘는 또 쉬가이아.
얘는 쉬가이아예요. 이거는 혹시 엑소좀이라고 아시나요?
알죠.
네, 요즘에 엑소좀이 엄청나게 핫하거든요. 근데 보통 바디워시에는 엑소좀이 들어가질 않아요. 근데 저희가 그냥 일반적인 바디워시를 만들 것 같았으면 아예 생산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여기다가 얘가 뭐냐면 일단 보면은 시트러스 플로럴 바디워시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향이 시트러스하고 플라워 향이 동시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도 향이 어떤 향이냐라고 하면은 말을 제대로 잘 이게 안 나와요. 왜냐면 얘도 한 번도 맡아보지 못했던 향이거든요. 얘도 뭔가가 상큼하면서도 우아하면서도 되게 그쵸? 그래서 저희는 정제수 대신에 해수를 44%를 넣었고, 그리고 거기에 citric acid라 그래갖고 얘는 그 body 각질 제거해주는 거. 어쩐지 보들보들하지? 근데 그거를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피부가 그렇지, 건조해질 수 있지만 우리는 약간 소량을 넣어서 그냥 everyday 썼을 때 이게 잘 결 정돈이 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글루타치온이 들어가 있어요.
건조해지.
얘는 뭐냐면 body whitening이에요. 요즘에 body whitening을 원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그쵸.
왜냐면은 이제 하얗면 부티와 귀티의 상징이라고 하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래서 글루타치온이 들어가서 body whitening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bakuchiol이라고 들어가 있는데, bakuchiol은 body 탄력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bakuchiol은 탄력에 도움이 되지만 여기서 우리는 body trouble을 잡아줄 수 있어요. Bakuchiol이라는 성분이 사람들은 그냥 탄력이라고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고 탄력 플러스 body trouble. 그래서 등드름, 가슴드름 나신 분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때.
너무 좋지.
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는 Lactobacillus ferment라고 해갖고 얘는 유산균 exosome이에요.
너무 좋지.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쓰냐면 body wash로도 쓰지만 hand wash, 그리고 여성 청결제.
그렇지. 그걸 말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네, 여성 청결제로 쓰셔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얘를 입욕제. 우리 해수탕. 예. 그래서 그 욕조에다가 얘를 이렇게 덜어가지고, 어이구야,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요. 하면은 거품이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일어나요. 그래서 거기서 입욕이나 반신욕을 하시면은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지죠. 그리고 어린아이들 얘는 100일 이상 아이들부터 쓸 수 있어요.
그거 너무 좋아요. 원래 하나에 49,000원이요. 얘는 300ml예요. 300ml. 300ml 그냥 3개, 5개 이렇게 해서 사셔가지고 온 가족이 쓰면은 너무너무 좋아요.
그쵸. 네.
왜냐면 지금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 워시 사신 분들한테만 요거. 응?
저희 거 이게 파우치.
믿어요? 믿죠? 네.
파우치 굉장히 커요.
파우치.
저희가 이거 보시면은 엄청 들어가요.
엄청 들어가요.
네, 엄청 들어가요.
그리고 또 오늘 또 이게 많은 것도 팔려가지고.
아니, 트렁크쇼는 왜 이렇게 이게 인기가 많아요?
기다리나 봐, 이거.
엄청 많아요.
이거 좋긴 좋아.
얘가 얘가 일주일에 엄청나게 많이 주문이 들어와서 제가 깜짝깜짝 놀래거든요.
<laughs>
근데 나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 트렁크쇼의 고객님들은 되게 좀 고가의 제품들이 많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피부과 다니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피부과에서 해주는 거거든요.
점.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어쨌든 샴푸, 트리트먼트, 바디워시 이거는 여러분 꼭 사보세요.
네. 네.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굿밤 보내세요. 안녕.